식사하셨습니까, 형님? 아, 어디시? 어디십니까, 형님? 아, 그러게 말입니다. 소울을 담아서 그래, 소울을. 오늘은 어디 또 모임 가셨습니까? 아이고, 예. 아, 어떻게 이제 아우님은, 아, 예, 그러니까 아우님은 갈수록, 어? 좀 이제, 어? 갈수록 구라보다도 이제 약을 먹으실 때 그거는 못 고치니까 또 노력해도 쉽지 않어, 아우님. 어? 어, 이거 뭐, 약을 먹어도 내가 볼 때 약으로 안 될 것 같. 정기요법이 제일 최고야. 아, 일 보세요. 네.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헛설 식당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아유, 예, 형님. 아, 예, 예. 아유. 예, 예. 네. 그런가 봐. 많어, 지금. 그러게. 과일 주스도 많은데 커피까지. 아이고. 아, 어, 어, 음, 어, 아, 아하. 그럼 당뇨지.